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비덴트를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 비덴트 상장 폐지 여부가 결정이 나왔습니다. 코스닥 시장위원회의 결정이 나왔어요. 아, 이 결정 나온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고 아, 앞으로 어떤 상황으로 연결될 건지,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결정이 나왔어요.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도 한 종목 말씀을 드리니까 네, 요거 꼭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대응하시기 바라겠고요. 비덴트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영상 꾸준히 드릴 거고요. 그리고 궁금하신 부분들이 많을 거예요. 결정 나온 부분에 대해서. 요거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보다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앞으로 그 일정에 대해서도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텔레그램 방에서는 드릴 겁니다. 자, 비덴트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제가 끝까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공시 내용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심의 속개 결정 공시가 나왔어요. 심의 속개 결정. 자, 심의 속개 결정이 났다는 의미는 그래도 뭘 지켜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상폐 결정을 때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죠? 뭘 점검을 하고 거래 재개도 시켜줄 수 있고, 그리고 뭐 개선 기간을 부여해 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상폐 안 시키고 그런 두 가지 경우의 수를 앞으로 판결을 해줄 수 있다는 그런 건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네. 추후 회의에서 추가 논의 및 판단을 하겠다는 의미로 보셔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그 메모장으로 적어서 말씀을 드렸다면, 속개라는 의미는 당장의 상장 폐지를 결정 보류한다는 얘기죠. 미룬다는 그런 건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 검토를 하고 재논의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후속 회의에서 결론을 내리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결정은 유동적이라는 거죠. 언제 재심의가 열릴지는 또 공시가 나올 거예요. 네, 위원회가, 코스닥 위원회가 정하는 거죠. 네, 그렇게 볼 필요가 있고, 어, 일단 그 사안을 보겠다는 얘기예요. 매각을 한다고 그랬으니까 그거는 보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단계로 보자면 상장 폐지하고 상장 유지 사이의 중간 단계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거래소에서 생각을 하게 된 배경은 빗썸의 이대 주주인 비덴트가 비덴트 자체를 공개 매각하겠다고 그렇게 공표를 했죠. 요것이 유월 십구일 날 아티클로 확인이 된 바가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분명히 이제 언급을 드렸습니다.
공개 매각을 하겠다는 거예요. 최대주주 지분을 매각을 해서 지배구조를 깨끗하게 개선을 하겠다는 겁니다. 강 회장, 예전에 강 회장의 지배하에서 벗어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네 금융당국에서는 그래, 너네 매각한다고 그랬으니까 그 추진 과정을 한번 보겠다 이겁니다. 그러면 키는 역시 비덴트가 쥐고 있다고 봐야 돼요. 이천억에 매각을 한다고 했으니까 과연 그 공개 매수 대상이 나올지 이 부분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비덴트가 결국은 키를 쥐고 있는 거예요. 거래 정지되기 전에 시총인 이천오백육십삼억, 이천오백육십삼억이죠. 이거보다 밑으로 할인해서 후려친 이천억 정도. 자, 요 정도라면 충분히 공개 매수 대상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걸 금융당국에서는 좀 지켜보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지금 결정은 안 나서 좀 아쉽지만 어차피 이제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공개 매석을, 매각을 나섰다는 것은 참 좋은 건이다. 하지만 구체적인 게 나와야죠. 그죠? 구체적인 것이 나와야 금융당국에서도 거래 재개나 개선기간 부여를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또 이제 빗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제 상장을 가속화하는 그런 시점으로 비덴트 리스크를 털어내야 상장이 가속화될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결국 이 비덴트의 매각건은 성사될 가능성이 좀 높겠습니다. 다만 이제 그 속도 그리고 이 매각의 구체화 이 건에 대한 얘기가 다시 나와야 될 것 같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께 여튼 관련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곧바로 말씀을 제가 드리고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개정된 기준이 적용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코스닥 종목의 지금 비덴트는 기존의 삼 심이라는 기회가 충분히 있는 거고 지금은 이 심이 결과가 아직 안 나온 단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건의 결과가 만에 하나 안 좋다 하더라도 이 신청을 통해서 코스닥 시장위원회 또 한 번 삼 심을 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상장 유지나 폐지가 결정이 되는데 삼 심이 끝났다 하더라도 마음에 안 든다면 가처분 신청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 코스가 아직까지도 충분히 남아있는 것이 비덴트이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께서는 절대 지금 염려하실 필요는 없다. 일단 속개 결정이 난 것은 그만큼 금융당국에서 비덴트의 부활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네, 그래서 여하튼 이 건에 대한 빠른 소식이나 정확한 소식은 아, 영상은 좀 늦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비덴트라고 그 문자 주신 분에게는 빠르게 정보 드리고요. 판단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셔도 좋아요. 요령은 비덴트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끝까지 도와드릴 겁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대박주입니다. 대박주. 아, 요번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 요거는 여러분 그 미래의 대세인 에이아이 섹터 종목을 제가 갖고 왔어요. 네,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천 원에서 오천 원 선 정도 상간의 종목입니다. 예, 아무래도 그 일반 투자자님들이 부담이 작게 투자할 수 있는 정도죠. 예. 시총으로 따지면은 한 칠백억에서 한 이천억 정도. 예, 어떻겠습니까? 좀 가볍게 날아가는 속성이 좀 있겠죠. 네, 그런 속성을 갖고 있고, 투자 기간은 한 이 내지 삼 개월 선 정도로만 보세요. 네, 그 정도면은 충분할 듯 싶고, 자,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음, 그리고 한번 여러분 그 차트를 한번 먼저 볼까요? 네, 차트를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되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차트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 모양입니다. 적당히 눌렸죠. 적당히 눌려서 주봉 차트상에 이런 정도 모습이라면 단기적으로 이제 바닥권 그 정도 상황이죠. 주봉으로 여기서 큰 대세 쌍바닥을 만들고 위쪽으로 쳤다가 눌림목, 그러니까 적당한 타이밍입니다. 적당한 타이밍에 지금 현재 상황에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이 정도 모양으로 생겨 있어요. 우리가 수급을 보면 외인 매집한 채로 주가는 지금 현재 거의 생바닥 근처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고요. 자, 그거 지금 현재는 아, 목표는 더블 정도, 네, 요 정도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대박주가 과연 어떤 기업이냐? 어, 지금 현재 평가가 수조 원 정도 가치로 되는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입니다. 수조 원 가치 기업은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아니에요. 하지만 수조 원의 가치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건의 아이피오 건이라든가 요 상장건의 상황이 결국 지금 현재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요건이 나오면은 슬슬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대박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투자한 기업이 글로벌 국부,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입니다. 그만큼 가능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 네, 수조원 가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란 말이에요. 네, 이해가 되시죠? 네. 하반기나 내년 초까지는 상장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외국계 증권사가 자문사로 등장이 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식탁에 올려만 놓으면 된다 이거예요. 네. 그리고 국내 굴지의 S그룹과 당연히 밀월 관계죠. 네, 밀월 관계를 갖고 있는 이 기업이 바로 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인 수조원 가치 기업입니다. 근데 여기에 지분 투자를 대량으로 한 게 이 대박주고요. 네. 그래서 특징적인 거는 미국 굴지의 그 모 기업의 대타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기업의 부품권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지금 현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국부 펀드가 대량으로 지금 현재 투자를 해 놓은 상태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근데 이 엄청난 기업에 수백억 지분 투자를 한 것이 바로 이 대박주예요. 그래서 투자사 중 국내 투자사 중에서 최대로 투자를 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전번 다 똑같은 전번입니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중간 그리고 보유하고 계실 때 그 에이에스까지 철저하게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큰 수익 내는데 제가 일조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꼭 대박이라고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